안녕하세요. 흥미안내요 혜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며칠 동안 안, 안 영상을 올려가지고 <coughs> 오늘은 이걸로 왔어요. 좀 있으면 할로윈이니까 어, 할로윈이니까 이제 그걸 찍으려고 하는데 그거 음, 금요일에 어, 할로윈 파티를 줄넘기 학원에서 해가지고 선생님이 주신 건데 어, 그럼 뜯어보겠습니다. Let's go! 자, 그러면 얍. 됐다. 첫 번째. 하나, 둘, 야! 어? 뭐지? 체이즈 Lollipop orange flavor. 자, 두 번째. 야! 초코파이. 아, 초코파이가 대부분의 공간에 다 차지했네. 대박. 사워 배트는 그거 제가 영어학원에서 선생님이 주신 거랑 똑같은 건데. 이렇게. 오. <coughs> 후르츠. <gasps> 얼마 없었네. 아, 나는 몬스터 스탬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그러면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!